이천이십 년 오월 구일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정한 시간에 저희들 다 깨워주시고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주님 말씀 청종하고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저희의 눈과 귀와 입과 또 얼굴 표정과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두 손과 두 발, 우리의 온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 재림하셔서 우리가 천국에 올라가는 그 순간까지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닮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사람으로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날마다 날마다 맺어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 주변에 있는 가장 가까운 아내와 남편, 자녀들, 그리고 형제와 자매들, 목장 식구들, 우리가 세상에서 일하고 있는 직장 안에서 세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믿지 않는 이들이, 믿는 이들이 우리의 삶을 보고 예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계속해서 이끌어 주시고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 붙잡고 살아가며 주님을 닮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한국 전쟁으로 인해 대한민국 전체가 아주 가난하고 어려운 시기를 거쳤습니다. 그 중에는 찢어지게 가난해서 목구멍에 풀칠할 여력도 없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남의 집에 종으로 들어가 끼니를 해결하는 사람들도 많았던 시대였습니다.
산업화되어가던 도시와는 달리 작은 어촌에서 열 명의 형제와 함께 살았던 제 육신의 아버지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까지만 해도 보릿고개를 겪었으며 그 때문에 초근 목피로 연연하거나 때로는 술찌개미를 얻어다가 그것을 끓여서 먹기도 했다는 이야기를 어린 시절에 종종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가난해서 더 공부할 기회를 얻지 못해 학교를 가지 못했던 제 아버지 세대의 많은 어른들 중에는 매일매일 열심히 땀 흘려 일해서 자수성가했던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 세대들은 이 당신들께서 어려웠던 시절을 잊지 않고 기억하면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 또 주변에 머리도 좋고 공부도 잘할 수 있지만 이 공부할 여력이 되지 않는 많은 고학생들을 남몰래 뒤에서 장학금 등으로 돕는다는 훈훈한 이야기들을 종종 신문지상으로 우리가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수천 번, 뭐 혹자는 뭐 한 삼천 번 정도라고 얘기하시는데요. 뭐 세보진 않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이 역사 속에서 수천 번의 외세의 침략을 겪고 일제 식민지도 거쳐갔고 또 육이오 전쟁을 통과하며 못 먹고 어려웠던 시절을 뼛속 깊이 기억하기에 그런 처지에 있는 이들을 이해할 뿐만 아니라 이들에게 후하게 베푸는 것을 미덕으로 삼는 이 대한민국 백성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에 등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와 비슷한 처지의 역사를 갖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집트에서 사백 년간 종살이를 하면서 살아야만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종으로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자 이 이집트 왕과 이 귀족들은 겁이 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억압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힘들게 힘들게 일하도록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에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 소리를 듣고 계셨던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세출의 리더 모세를 사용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종살이하던 이집트에서 탈출시키십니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가시며 홍해도 갈라서 안전하게 건너가게 하시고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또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으며 목마를 때는 물이 솟게 하시고 날마다 만나를 공급해 줄이지 않게 하셨으며 또 때때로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할 때는 메추라기까지 때에 따라 공급해 주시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종으로 묶여서 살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셨던 하나님, 약속의 땅에 도착할 때까지 가장 좋은 것으로 넘치도록 부족하지 않게 풍성하게 공급하시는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경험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로 이렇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당신들 동족 히브리 사람이 남자든지 여자든지 당신들에게 팔려와서 여섯 해 동안 당신들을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는 그에게 자유를 주어서 내보내십시오. 이 십이 절에 등장하는 이들은 이 누구냐면 육 년 전에 팔려와서 육 년 동안 이 종으로, 서번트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섬겼던 이 동족인 히브리 남자와 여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들을 종이라 부르지 않고 당신들 동족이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만 합니다. 여기서 동족은 피로 연결된 형제를 의미하는 아히라는 단어로 쓰였는데, 비록 돈을 주고 팔려온 종들일지라도 이들을 나보다 못한 사람, 나보다 부족한 사람, 함부로 하대할 사람으로, 돈 주고 고용한 사람으로 막대하며 생각하지 않고 피로 연결된 형제로, 동족으로 존귀히 여길 뿐만 아니라 동족, 형제라고 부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인종차별적인 상황들을 듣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 자신이 겪기도 합니다. 이렇게 미국의 이민자로 와서 사는 동안 그런 차별을 겪고 있는 우리 자신도 때로는 미국 사회 곳곳에서 어렵고 힘든 일을 하고 있는 남미에서 오신 분들, 또 뭐 저쪽 아프리카에서 오신 분들, 이런 분들을 종종 우리가 하대하거나 무시하거나 때로는 우리가 비록 돈을 주고 고용해서 어, 일을 시키는데 이 고마워하기보다는 오히려 돈을 주고 고용했으니까 내 마음대로 다루고 있는, 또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함부로 말하는 우리 자신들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종종 물건의 질이 좋지 않은 것을 발견할 때가 있습니다.
아, 옛날에는 어쨌는지 잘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아무 생각 없이 이 물건이 좀 질이 좋지 않고 그러면은 이 사람들 사이에서 쉽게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거 Made in China야. Made in China라서 그럴 거야. 봐봐. 중국 것이니까 당연히 그래 하면서 중국 백성들 전체를 매도하며 중국 백성들이 만든 것은 다 질 낮은 것이라고 암암리에 생각하며 중국 사람들을 무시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올챙이였을 때를 기억 못하는 개구리처럼 우리의 이 생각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이런 태도가 은연중에 생각과 말과 태도로 나오기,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오늘 돈에 팔려와 육 년간 일했던 이들을 하나님과 모세가 동족 형제라고 칭해 부르고 있다는 사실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변의 형제 자매들을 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비단 우리 대한민국에서 온 동족들뿐만 아니라 남미에서 오신 분들, 또 African American으로 검은색을 하고 있는 분들, 때로는 베트남에서 오신 분들을 대할 때도 우리는 모두 동족과 형제라고 불렀던 하나님과 같은 마음으로 이들을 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십이 절로 일곱째 해에는 그에게 자유를 주어서 내보내십시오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자유롭게 내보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여기에 더해서 십삼 절로 자유를 주어서 내보낼 때 빈손으로 내보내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도 주 당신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대로 당신들의 양떼와 타작마당에서 거둔 것과 포도주 틀에서 짜낸 것을 그에게 넉넉하게 주어서 내보내야 합니다. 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렇게까지 자세히 명령하시는 이유가 있을 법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록들을 연구해 봤더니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신 이유가 돈 주고 사온 종들을 이들이 형제로 대하지 않는 일들이 많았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 싫어서 이 그러니까 육 년째 일하면 칠 년째 자유케 내보내라는 이 명령을 지키기 싫어서 그동안 육 년 동안 수고했던 같이 살았던 종을 데려다가 그 종의 이빨을 뽑아버리거나 이 눈을 멀게 하거나 그렇게 한 후에, 후에야 그 종이 이제 너 눈도 뽑아버렸고 이빨도 뽑아버렸으니까 이제 자유롭게 떠나라고 떠나보내는 일들이 아주 흔하게 많이 일어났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오늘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왕 내보낼 거 이빨도 뽑지 말고 눈도 멀게 하지 말고 온전하게 내보내면 보내는 나도 기쁘고 자유케 되는 이 보냄을 받는 종들도 기쁘고 또 그 종이 떠나서 다른 곳에 가서 행여나 또 종 노릇을 해야만 할 때도 그 주인도 기쁠 텐데 하나님 명령으로 인해 그 율법을 지-, 즐거이 지키지 못하고 내가 못 먹는 감 남도 먹으면 배 아프니까 이왕, 이왕 내가 못 먹는 감 에잇 하고 찌그러뜨려서 망가뜨려서 흠이 나게 해서 보내는 이 죄된 심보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주 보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보면서 내 자신을 돌아봅니다. 우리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우리는 어떤가? 하나님께서 종들을 형제로 대하고 부르시며 칠 년째 해에는 자유케 보내, 내보내라고 하신 이유가 다 있었습니다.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한 것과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거기에서 구속하여 주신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오늘 이러한 것을 당신들에게 명하는 것입니다. 네, 옛날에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 했던 것 생각해봐라. 툭하면 옛날 종살이 하던 때로 나 되돌아갈 거야 하고 생떼 쓰고 삿대질하며 하나님과 모세에게 대들던 아무 자격 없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출해내시고 낮에는 구름기둥과 밤에는 불기둥으로 때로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공급하셨던 하나님을 생각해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옛날 너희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생각하면서 오늘 너희에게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너희를 섬겼던 동족 형제 자매들 종들에게 이러이러하게 지켜보라고 하나님이 명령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백 년간 종살이하며 그 종살이했던 것이 온 삶의 습관이 되어서 종의 관점과 태도를 벗어나지 못하고 이 종의 관점과 태도로 사백 년 동안 살아왔던 것을 이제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형제 자매로서의 관점과 태도의 옷을 덧입으라고 명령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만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옛 종살이 하던 종의 생각의 옷을 벗고 종의 세계관의 옷을 벗고 종의 태도의 옷을 벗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옷을 입고 사는 법을 가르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사십 년 동안 광야를 다니는 동안 이 사십 년 동안의 광야 학교에서 열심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종의 옷을 벗고 하나님 백성의 옷을 입도록 가르치셨던 것입니다. 이방 신을 섬기던 이집트에서 종노릇하던 이들이 이제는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새로운 삶을 사는 방법은 우리의 일상의 삶에 가장 가까운 형제자매들을 마치 내 피부치 혈육처럼 존귀 대하는 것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성경 말씀 중에 늘 외우며 좋아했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믿게 됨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예수님의 아들, 딸, 왕자와 공주님이 되는 자격을 얻고 권세를 얻게 되었는데, 우리는 여전히 이 왕자님, 공주님, 예수님 안에서의 자녀된 권세를 누리기보다는 여전히 옛 죄인의 옷을 입고 죄인으로서의 생각과 태도와 또 마음가짐으로 살아가곤 한다는 것입니다. 또 때로는 옛날 그런 죄된 습관으로 되돌아가기를 소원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를 육 년 동안 종으로 섬겼던 이들을 동족으로 부르라고 명령하시고 이들이 떠날 때는 후히 대접해서 넘치도록 대접해서 보내라고 명령하시는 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생각과 관점과 세계관으로 우리를 덧입으라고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임을 깨달아야만 하겠습니다. 날마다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고 하나님의 세계관과 관점과 태도로 우리 주변의 형제와 자매와 또 우리 함께 일하는 동료들을 대하라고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가정에서 아내를 대할 때, 자녀들을 대할 때, 교회에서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를 대할 때도 하나님의 마음으로 대하고 태도를 취해야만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가 섬기고 있는 직장에서, 회사에서 우리가 돈을 주고 고용한 이들을 대할 때도 정말로 혈육같이 피부치같이 동족으로 여기며 이들을 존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여기며 이들을 대하고 관계하고 이들에게 후히 대하며 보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관점과 태도로 우리가 나의 자신부터 살아가기 시작할 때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날마다 임하게 될 것이며 예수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도 그런 삶을 가르쳐 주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싶어하고 배우게 될 것이며 삶으로 전도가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평생 동안 오늘 말씀 주신 말씀 붙잡고 살아가시며 그 열매를 보시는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를 통하여서 말씀을 주시며 육 년 동안 우리와 함께 우리를 종으로 섬겼던 이들을 동족이라 형제라 부르며 이들을 내보낼 때 후히 주어서 넘치도록 줘서 보내라고 명령하시며 단순히 이 말씀대로 따르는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며 가장 좋은 것으로 넘치도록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처럼 우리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대할 때도 하나님의 관점과 태도와 마음가짐으로 이들을 대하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로 사용하시고자 우리에게 명령하신 줄 믿습니다. 날마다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옛 죄인 된 옷을 입고자 하는 속성을 날마다 버리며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으며 살아가는 새로운 피조물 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